여름이라 매출이 없죠. 우리 처음에 오픈할 때는 어마어마하게 손님 많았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칠백 명 이렇게 왔어요.
한 달에요?
하루에.
하루에?
예.
우와. 가게가 예쁘니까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대부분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도 되게 많이 오셔서 네, 여기 카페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이제 저희 브런치 매장도 찾아주시거든요.
그래요?
또 이렇게 다니시면서 산책하시면서 사진 많이 찍으시거든요.
정원 같아요.
<laughs> 젊은 분들이 되게 이 장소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로맨틱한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 사진을 많이 찍어요. 카페를 운영하면서 아무래도 저희 농원이 있어서 이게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시작하고 이제 여름이라 매출이 없죠.
어.
우리 처음에 오픈할 때는 어마어마하게 손님 많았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칠백 명 이렇게 왔어요.
한 달에요?
하루에.
하루에?
예.
우와.
그렇게 많이 왔어요.
음.
나, 난리가 아니었죠.
지금 현재는 지금 베이커리점이 지금 매출이 많고요. 지금 제철인 무화과로 이용해서 신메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엄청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 이게 다 직접 개발하신 메뉴예요?
<laughs> 네, 동생이 다 매일 생각해서 신메뉴를 내요.